마음 다스림 명언 108선 1. 서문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 인생은 외부의 풍파보다 마음의 파도를 다스리는 일이 더 어렵다. 그러나 마음이 고요하면 바람 부는 날에도 연못은 하늘을 비춘다. 2. 주제별 구성 1장. 마음의 평온. 평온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욕심이 멈춘 곳에서 피어난다. 행복은 갖는 것이 아니라 놓는 것에서 시작된다. 고요한 마음이 세상의 소음을 이긴다. 2장. 분노 다스림. 화를 내는 순간 스스로를 불태우는 불씨를 품는다. 이해하면 용서가 쉬워지고 용서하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분노는 타인을 벌하는 칼이 아니라 자신을 베는 칼이다. 3장. 슬픔과 집착의 해탈. 잃은 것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다른 형태로 존재한다. 집착은 손을 움켜쥐는 일, 해탈은 그 손을 여는 일이다. 지나간 인연은 흘러간 구름과 같다. 붙잡을수록 멀어진다. 4장. 사랑과 자비. 자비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맑히는 일이다. 사랑은 조건이 없을 때 가장 깊다. 진정한 선행은 보답을 바라지 않는다. 5장. 깨달음의 길. 길은 멀리 있지 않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깨달음의 자리다. 지혜는 책 속에 있지 않고 매 순간 깨어있는 마음에 있다. 나는 나가 아니며 모든 존재와 함께 숨 쉰다. 3. 마무리 명구. 마음은 우주의 거울이다. 세상을 바꾸려면 먼저 마음을 바꿔라. 마음이 청정하면 세상 또한 청정하다.